안녕하세요. 저는 호원대학교 유아교육과를 다니고 있는 4학년 학생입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된 이유는 4학년이라고 해서 수업도 별로 없고 그리고 공강도 많아서 평소에 무얼 하고 보낼지 궁금했던 사람이 있나요? 제가 그랬거든요. 그래서 제가 4학년 저의 일주일을 한번 담아봤어요. 그러면 우선 영상 보고 오실까요?
월요일 좋아, 최고로 좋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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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요일이 된다. 화이팅!
수요일이네, 벌써 수요일이야. 목요일에는 무슨 일이 생길까요? 생길까요? 궁금하죠.
떠나요. 금요일, 금요일 일상 속으로.
토요일과 짠! 일주일 제 영상 잘 보셨나요? 4학년이라고 해서 결코 심심하거나 지루한 시간은 아니었죠. 저처럼 자기 개발을 위해서 시간을 쓰거나 미래를 위해서 시간을 투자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알차고 즐거운 대학생활 보내길 바랄게요. 그럼 안녕!